에버그린 여성 찬양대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복된 주일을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데에 참 하루를 들여도 아깝지 않은 시간일 텐데 육신적으로 피곤하고 지친 이 오후 시간 제가 다시 한번 주를 찬양하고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주의 존전 앞에 나옵니다. 내 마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심령 가운데 새겨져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크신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에는 참 천국을 경험한 듯 보이는 사람들이 몇 명 등장을 합니다. 잘 아는 그 사도 바울이 있죠. 고린도 후서 십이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직접 고백을 합니다. 내가 낙원을 경험했다, 천국을 경험했다라고 증언을 하죠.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도 어쩌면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가 잠시 기절한 것이 아니라면 죽었다 살아났기 때문에 뭐 오늘 여기 본문에 등장하면 어, 일명 도르가라고 불리는 여인처럼 천국 문턱을 밟아 보았지는 않았을까 한번 추측을 해보기도 합니다. 뭐 나사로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르가가 혼수 상태가 아니라 잠시 기절하고 의식을 잃어버린 상태가 아니라 육신적으로 그 영혼이 떠났던 그런 상태였다면, 그런 죽음을 맞이했다라면 아마 천국의 문턱에 이르는 경험을 해봤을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삼십칠 절에 보면 그때 병들어 죽음에 이렇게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욥바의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 일명 도르가라 하는 여인인데요. 이 여인이 죽어서 병들어 죽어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웠다라고 기록을 하는데, 박윤선 목사님의 그 주석을 보면 시체를 씻어서 다락에 누이는 것은 일종의 장례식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완전히 이 세상에서 숨을 거두었다, 즉 완전히 죽었음을 증명한다라고 그렇게 주석을 해놓으십니다. 그녀가 죽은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죽었던 도르가가 다시 살아납니다. 도르가가 죽었다 살아났을 때에 그 주변에 있던 수많은 그의 죽음을 슬퍼하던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죽어서 슬퍼하고 애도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처럼 베드로가 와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니까 다시 살아난 겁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우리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박수를 치면서 할렐루야를 막 환호하면서 서로 부둥켜 안고 막 즐거워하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환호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뭐 이렇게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겠지요. 그런데 그 가운데 정작 죽었다가 살아난 그 도르가는 어떠했을까요? 그녀의 심정이 어떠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르가라고 하는 여인은 오늘 등장하는데요. 오늘 도르가가 죽었을 때 그 주변에 과부들만 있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는 것을 보았을 때, 또 그녀의 가족이 등장하지 않는 것을 보았을 때 별다른 언급이 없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에 성경학자들은 그녀를 가리켜 과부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과부였다라면, 그것이 맞다라면 가족이 없었고 돈벌이도 이 시대의 과부들은 뭐 어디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도 수입도 거의 없고 홀로 생존을 책임져야 하는 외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 여인이었습니다. 고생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생존 자체가 아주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제공해주는 구제 양식, 그런 물질을 가지고 겨우 생계를 유지해 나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요, 그녀를 가리켜 여제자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제자라고 부르는 것은 그녀가 매우 경건한 자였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신실한 성도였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자기도 그렇게 힘들고 살아가는데, 자기 배를 채우기도 급급한데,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옷이 없는 자들에게 옷을 만들어주며 주변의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의 손길을 내밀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그의 죽음 곁에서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옷을 다 내어 보이거늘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런 것을 추정해 보았을 때에 자신의 삶도 힘들지만 자신도 구제를 받아 살아가지만 그것을 가지고 자기보다 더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옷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손수 옷을 지어서 구제의 손길을 내밀며 살아가던 신실한 하나님의 제자였습니다.
함께 공동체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다 가정교회로 모여서 공동체 생활을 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도르가의 이 여인처럼 홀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모여서 조금 더 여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것을 내어놓고 그렇게 함께 공동체 생활을 했습니다. 다른 과부들과 따뜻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서로가 힘이 되어줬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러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한 믿음을 가지고 함께 신앙생활하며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며 함께 위로받고 더불어 서로를 의지하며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것입니다. 섬기고 구제하는 일을 통해서 아마 보람도 느꼈을 것입니다. 그렇다 한들 그런 환경 속에서 도르가라고 하는 여인이 평생을 살고 싶어, 싶어 했겠습니까? 여러분이 도르가 입장에 한번 대보십시오. 힘들게 살아갈지라도 함께 모여서 공동체 생활하면서 늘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고 더불어 위로가 되어지고 서로 그렇게 위안을 삼으면서 함께 기쁘게 공동체 생활을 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같으면 거기서 그 속에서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외롭고 힘들 때마다 도르가라고 하는 여인이 무엇을 그렸겠습니까? 힘들고 적적할 때마다 그 마음속에 어떤 소망을 품었겠습니까? 그녀가 평생 꿈꾸던 것은 주님이 부르시는 날 주님 품에 안겨 영원히 안식을 맛보는 그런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었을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영원한 안식을 갖는 것이 그 상황 속에서 도르가가 기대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소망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소망으로 하루하루를 버텼을 것입니다. 그 소망으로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고 있던 도르가가 어느 날 갑자기 시름시름 병을 앓기 시작합니다. 계속 아파하더니 끝내는 숨을 거둡니다. 그녀가 죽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녀가 정말 성경이 기록한 대로 그냥 의식불명이 아니라 단순히 그냥 기절한 것이 아니라 영혼이 육신으로부터 분리되는 그런 죽음을 맞이했다라면 그 영혼이 육신을 떠날 때 그녀는 정말로 평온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제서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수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벗어버리고 세상의 수고와 고생이 다 끝나고 저 하나님 앞으로 그토록 평생을 그리던 영원한 안식을 누리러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힘고 힘들고 긴 세상의 짐을 다 던져버립니다. 영원한 저 천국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주님의 품에 안에서 안겨서 영원한 안식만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천국문에 이르는 그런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도르가가 이 세상에 육신을 벗을 때에 그 영혼이 딱 붙들려 올려, 올려집니다. 천국문에 이릅니다. 천사들이 따뜻하게 영접을 해줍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는 복되도다라고 하는 천사들의 화답 소리가 막 들립니다. 나팔 소리가 막 울려 퍼지죠. 천국문에 드디어 딱 다다랐습니다. 그토록 그리고 그렸던, 아, 천국문이 이로구나, 내가 생각했던 것 더 찬란하구나, 더 아주 크고 웅장하구나 감탄하면서 막 놀라고 있는데 천국문이 확 열립니다. 내가 사랑하는 딸 도르가야, 이제 왔구나 하면서 그 따뜻한 음성이 들리면서 천국문이 열렸을 때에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보다 더 찬란하고 금보다 더 화려하고 태양보다 더 빛나는 그러한 천국이 눈앞에 딱 펼쳐집니다. 이루 말할 수 없겠죠. 자신이 생각하고 상상했던 것보다 더욱더 영광스럽고 찬란한 천국의 광경에 압도되어, 압도되어서 황홀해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한 발짝 앞으로 내디디려고 딱 하는데 갑자기 천사가 가로막습니다. 왜요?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니, 천국문이 열렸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 주님 품에 실어가는데 왜 나를 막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니까 천사가 다시 저쪽으로 돌아가야 된대요. 난 돌아가기 싫은데 돌아가야 된대요. 왜냐고 물었더니 베드로가 살려달라고 간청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사가 돌아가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름이 도르가인지도 모른다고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천국문에 막 들어가려던 도르가의 영혼이 다시 육신으로 돌아갑니다. 꿈을 꾼 듯 그렇게 한 잠시 황홀함에 젖어 있었는데 갑자기 귀에 익숙한 한 남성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도르가야 일어나라. 도르가야 일어나라. 막 간절하게 부르짖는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도르가가 정신을 차리고 깜짝 놀라서 눈을 떠보니까 너무나도 익숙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바로 직전까지 이 세상에서 바라볼 수 없었던 그런 찬란한 천국의 광경을 직접 목도했는데 그런 영광스러운 천국은 온데간데 없고 평생을 그렇게 힘들게 살아갔던 허름하고 좁은 그 다락방이 도르가의 눈앞에 확 펼쳐집니다. 그때 여러분, 도르가가 베드로에게 어떤 반응을 펼쳤겠습니까? 도르가가 그렇게 다시 살아났을 때에 도르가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이 세상에 아쉬움이 많은 사람이라면 내 눈앞에 다시 익숙한 광경이 펼쳐졌을 때에 도르, 베드로를 붙잡고, 아유 선생님, 나를 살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 아쉬운 것이 너무 많고 아직까지 해야 할 일이 많은데 저 천국을 잠시 맛봤지만 이 세상이 더 좋던데 하면서 나를 다시 살려달라고 그렇게 연거푸 절을 했겠죠.
하지만 천국 문까지 다 이르러 천국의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움을 맛보았던 도르가가 다시 살아난 그 순간에, 살아난 것으로 인해서 그 주변에 지금 기뻐하고 환호하고 있는 그 사람들처럼 그렇게 기뻐했겠습니까? 도르가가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나를 왜 살려달라고 기도해갖고 내가 한 발만 내디디면 그 천국에 다 갔을 텐데 왜 나를 살려냈냐고 이렇게 한번 한껏 째려보지 않았을까요? 도르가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는 기뻐할 수 있는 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의 슬픔을 애도하는 사람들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도르가 그녀 자신에게는 그렇게까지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아니요, 훨씬 그전보다 못한 일입니다. 차라리 주님 품에서 온전한 안식과 평온을 취하는 것이 도르가에게는 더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도르가를 다시 살리셨을까요? 도르가 입장에서 보면 그냥 한 발을 내디뎌서 천국문에 들어가는 것이 더 좋을 편인데 왜 도르가를 다시 살려서 이전보다 더 못한 예전 그 초라하고 힘든 생활을 다시 살아가도록 도르가를 왜 다시 살리셨습니까? 저희가 읽은 사십일 절 하반절과 사십일 절, 사십이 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 불러들여서 그 이후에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사십이 절입니다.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도르가가 다시 살아난 것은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사명 때문입니다. 도르가가 살아난 것은 자신에게서는 훨씬 더 못한 일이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가 살아가고 있었던 그 욥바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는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천국의 영광을 잠시 맛본 도르가가 살아난 이후 영원히 살았을까요? 아니겠지요. 언젠간 다시 이 땅에서 삶을 마감하고 이제는 정말로 천국문에 들어갔겠죠. 그녀가 살아난 이후 다시 땅에 묻힐 때까지 도르가는 어떤 마음으로 살았겠습니까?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해서 그녀의 삶이 이전과 비교해서 무엇이 달라졌겠습니까? 세상에 이런 뉴스 특종감이 돼갖고 유명해져갖고 하루아침에 로또나 무슨, 무슨 이러한 어, 복권을 일 등, 일 등에 당첨되는 듯한 복을 받아갖고 하루아침에 인생이 역전되어서 호화로운 생활을 하며 살아갔겠습니까?
설령 몇 년 동안 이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고 할지라도 도르가 입장에서는요, 이미 맛본 저 천국의 영광에 비교한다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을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해도 그녀의 삶은 바뀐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르가는 이후에 맥이 빠져서 허무한 채, 그냥 체념한 채 그렇게 남은 여생을 살았을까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려도 이미 잠깐 맛본 그 천국보다 못한 것이고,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 누린다 해도 주님 품 안에 영원한 안식을 누릴 저 영원한 천국보다 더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젠간 다시 그곳으로 돌아갈 것을 알기에 조금 맛을 보았더라도 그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찬란한 줄 나는 그것을 이미 맛보았기에, 그리고 언젠간 다시 그곳에 내가 갈 것을 알기에 저 천국의 영광을 영원토록 누릴 그날에 대한 소망으로 남은 여생을 살았을 것입니다. 저는 세상의 모든 고생의 짐을 다 벗고 주님의 영원한 안식에 누리기를 그렇게 간절히 구했지만, 주님께서 저를 이 땅에 다시 보내셨더라면 분명히 주의 영광을 위해 저를 더 사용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얼마의 고생을 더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주님께서 아직 다 이루시지 아니한 그 사명을 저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귀한 사명 때문에, 저를 다시 살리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을 위하여 남은 여생 열심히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돌아가는 남은 여생을 살았을 것입니다. 도르가에게 있었던 이 천국 소망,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며 하나님께 주신 사명에 순종하고자 했던 이 소망과 사명은 도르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비록 오늘 본문의 도르가처럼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지 않습니다. 천국 문턱을 밟으면서 영광스러운 경험을 하는 그런 참 놀라운 경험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입어 성도로 이 땅을 살아가며 오직 영원한 생명이 있는 저 천국을 이미 소유했기 때문에 영광과 안식을 바라보며 영원한 그런 찬란한 영광을 영원토록 누리며 살아갈 천국의 소망을 우리는 누리며 살아갑니다. 도르가, 도르가처럼 천국 문턱을 밟지 않아도 우리는 언젠간 그 영광스러운 천국의 영생을 맛볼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확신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도르가가 갖고 있었던 천국 소망을 우리도 갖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 같은 기적적인 체험을 한 성도가 있을지라도, 아니면 반면에 변변치 않은 환경 속에서 힘들게 세상을 사는 성도가 있을지라도, 사랑하는 사람과 슬픈 이별을 하는 성도가 있을지라도 모두가 다 동일하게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소망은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 같은 기적 같은 능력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그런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소망은 이 땅에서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할지라도 그것들이 우리가 그토록 영원토록 바라보는 천국만 못하기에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 누린다 해도 우리가 나중에 죽어서 그 이후에 부활하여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천국보다 못하기에, 그래서 성도의 영원한 안식에 깃드는 그 날을 바라보는 천국 소망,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들이 이 땅에서 가지고 살아가는 천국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천국 소망을 가진 자로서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사명을 주십니다. 이 땅에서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에게 사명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일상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주십니다. 그렇게 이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다가 사명을 다하는 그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 품에 안깁니다. 다시 말하자면 성도의 삶이란 죽음에 이르기 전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복된 삶입니다. 성도가 사명을 감당하는 삶에 있어서 전성기는 절대로 지나가지 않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만큼, 지금까지 살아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만큼, 사명을 감당해온 만큼 지금까지의 신앙의 여정 중 최고의 기쁨을 누리는 자리에 앉는 것이고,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것이고, 믿음의 절정의 순간에 서는 것입니다. 그럼 그 순간은 결코 지나가지 않습니다. 성도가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하든지 죽음의 강을 넘어가는 그 직전까지, 임종의 순간까지 성도는 이 지상에서 믿음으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은혜의 경지에 다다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가 죽음에 이르기 전에 지상에서 가장 복된 신앙의 경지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각, 가장 복된 신앙의 경지는 바로 죽음의 순간이고요. 그것을 넘어서면 우리가 그토록 바라고 소망하는 영광스러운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뭐 구십 세, 백 세까지 살다가 임종을 맞이한다고 가정했을 때에 인생을 돌이켜서 아, 내가 참 청년 때에 삼십 대, 사십 대 파릇파릇할 때 힘이 많이 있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여건이 있었을 때에 그때 내가 참 한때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지. 그때가 내 신앙생활의 절정기였지. 그렇게 말을 한다면 그것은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비참한 것이라 성경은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전성기, 황금기는 절대로 지나가지 않습니다. 과거나 현재에 있지 않고 언제나 미래에 있습니다. 항상 그 전성기를 향하여 우리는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전성기는 지나갈 수 있습니다. 육신은 날로 날로 쇠잔해집니다. 육신의 전성기는 분명 지나갑니다. 하지만 영적인 전성기는 항상 앞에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영적인 전성기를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그 다음 날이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날까지 우리의 영적인 황금기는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신앙의 가장 복된 경지에 이르는 그 순간, 이 땅에서 사명을 다하고 죽음의 강을 건너 영광스러운 땅에 들어가는 그 순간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절정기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천국 소망입니다. 정말로 죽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던 사람은 이 세상에서 참 힘들게 살아가는 어느 누구누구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르가였을 것입니다. 그녀의 삶은 참으로 힘들었고 외로웠고 참으로 비참했습니다. 삶이 외롭고 힘들수록 도르가는 천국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커졌을 것이고, 그녀가 죽어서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에 정말로 행복해하면서 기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주님은 그녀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다시 삶을 살도록 돌려보내셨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도르가에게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그녀가 그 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산 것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여전히 외로웠을 것이고, 여전히 배가 고팠을 것이고, 여전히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구제하며 더불어 공동체 생활하며 함께 세워져 가는 예전과 똑같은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다시 살아나, 다시 살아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에 선포되는 복된 그러한 통로로 삶을 산 것입니다. 사는 것이 고되고 힘들지라도 끝까지 삶을 살아내야 하는 이유는 비록 우리가 명확하게 알지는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명이 있는 한 우리는 천국 소망을 부여잡고 우리에게 살아내라 한 일상의 소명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사명이 있기 때문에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를지라도, 살아서 무엇 해야 하는지 모를지라도, 이 혼란하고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는, 난무하는 분노의 바이러스로 휩싸여 있는 이러한 정세를 살아가는 우리, 불공평한 것들이 난무하는 이 세상 속에서 정말로 그만 살고 싶다고 느껴질 때가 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에서조차 삶을 살아내야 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이 세상이 아쉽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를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천국 소망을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아직 있음을 확신하는 그 믿음으로 주님 부르신 그날까지 나에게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하여 살아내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나에게 맡겨진 삶을 살아낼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록 우리는 모를지라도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통해서 역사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 있는 사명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 세상에서 어떠한 위치에 서 있든지, 건강하든지 연약하든지, 가난하든지 부유하든지, 우리 모두 동일하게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이 믿음과 이 천국 소망으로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 일상에 맡겨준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그때까지 우리에게 주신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내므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가 비록 명확하게 알지는 못할지라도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여 주신 삶의 터전 가운데 우리에게 귀한 복음의 증인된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이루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에 간섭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말씀의 은혜를 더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도르가처럼 하나님, 우리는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할지라도 우리는 모를지라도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통해서 역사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믿음으로 확신하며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습이 어떠하든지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그러한 일상의 소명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천국 소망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명이 이루어지는 복음의 통로이오니 주님, 우리에게 주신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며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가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를지라도 불공평한 세상 속에서 힘들고 고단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하신 계획과 사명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하루 삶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그 천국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더욱더 힘을 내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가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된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